연풍 레포츠 공원 소형 주차장입니다. 근데 여기 등산 가는 이정표가 없네요. 뒤쪽으로 올라가 보자. 올라오세요. 아, 여기는 주차장에서 시작점 들머리까지 이정표가 없어요. 예, 지금 이정표를 확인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능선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들머리 이정표를 못 봤습니다. 주차장에서 소형 주차장의 좌측으로 그 포장도로 타고 올라와 가지고 요 민가가 몇 개 있는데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여기에 첫 번째 들머리 이정표가 있습니다. 좌측으로 신선봉 3.9km, 연어봉 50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0시 20분 등산 시작합니다. 독고마리, 근데 독고마리 우리 얘는 어릴 때 그 독고마리라고 불렀는데,
그 아이한테 바르는 솜 같은 역할이에요. 바이 레포츠공.
현위치 연풍 레포츠 공원에서 연어봉 쪽으로 갑니다. 연어봉 갔다가 신선봉 갔다가 한리봉 쪽으로 해가지고 쪽봉 전망바위 해가지고 다시 원점 이렇게 회귀합니다. 여기서부터 연어봉까지가 2.1km입니다. 가자.
까끄!
뭐 하는데?
어디 드세요?
어디?
네. 어디가 봐요? 이만큼 커요.
어디?
왕 어디예요?
뽕나무가 아직 있네.
왕 어디예요?
언제 오세요?
아니, 오디가 커요.
<laughs> 빨리 와. 갈 길 멀어.
이렇게 큰 오디는 처음 봤어요.
갈 길 멀어.
네.
레포츠 공항에서 0.8km 올라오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개울을 건너서 갑니다. 연어봉까지 1.8km입니다.
이것도 개울이야? 이것도 개울이야?
개울이잖아, 이게. 계곡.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괴산의 35명산 중에 하나인 연어봉, 신선봉 산행 왔습니다. 레포츠 공원에 주차를 하고 지금 연어봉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레포츠 공원에서 들머리까지 이정표가 없어서 조금 헤맸습니다. 그 이정표를 좀 해놨으면은 들머리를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이정표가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
나무 산소로 갔어요.
<laughs> 그래서 그분은 좀 계산해서 신경 썼으면 좋겠네요. 청솔무는 뭐, 내 빠진 게 청솔무인데.
요새 청소모 보기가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아, 새카만 게 얼마나 귀여웠는데.
여기 작은 암릉 구간입니다. 줄 잡고 올라오세요.
아이고, 누가 산 안 힘들다 할까봐.
거기 올라와가지고 이쪽으로 와. 그쪽으로 올 거야?
응.
아, 이거 참나. 또 줄 타는 걸 좋아해요. 안 올라와.
괜찮겠지?
아, 괜찮아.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여기 갈림길입니다. 레포츠 공원에서 1.2km 올라왔고, 아, 여기 수안보 쪽에서 2.5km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연어봉 0.3km밖에 안 남았다.
연어봉 0.3km 남았습니다.
살 것 같.
절벽이에요.
이 소나무가 제일 멋있는데요.
절벽이구만. 갑시다.
이 소나무가 제일 멋있어요.
아, 멋있네.
한번 찍어줄게. 가서 있어봐요.
아니, 안 가. 아, 이 암릉이 멋지게 생겼네요. 일로 와.
아, 시원하다. 들어가지 마. 위험해. 이거 봐, 주먹이 니 이쁘지? 이쪽에.
응?
이쁘지? 이쪽에.
소나무 고사목이지 뭐. 암릉입니다.
들어가는 게
일로 와, 일로. 일로 와야 돼. 일로 와.
그 치료 같은데 올라가야 돼?
일로 올라와야 돼.
아씨, 이건 줄도 없는데.
내가 잡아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든지.
엄마, 엄마.
안 미끄러져, 이쪽으로 와야지. 옆으로 와.
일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옆으로 와, 옆으로.
일로?
응.
응.
손 잡아, 여기서. 아, 이쪽으로 와봐, 더. 어. 그래, 그래. 그쪽으로 올라가, 그렇게.
여기는 줄도 없고.
올라오세요. 힘들지? 여기 힘드네. 암릉길이라서.
아유, 씨, 암벽이 너무 힘들어요.
올라와.
다리가 후들거려요.
다리 덜 그려?
다리 긴장해서 올라가니까 뭐 잡을 것도 없고.
아.
여기 앉아서 쉬면 안 될까요?
여기 쉬었다 와, 그러면.
여기 의자도 있는데.
아, 연어봉은 암릉 있어요, 암릉. 아, 암릉이다, 암릉. 아, 이게 연어바위 있어. 아, 이게 연어바위입니다. 소나무가 이 암릉의 사이에. 아, 참 멋지게 자랐습니다.
완전히 암벽 타기예요, 암벽 타기. 물고기 모양이다.
그래, 물고기 방이잖아. 영어끼기 연어봉이야, 이게.
아, 귀엽다.
그래서 봐.
물고기 나오게 잘해주세요. 잎이 포인트예요.
네.
여기다 써야 되겠다.
아, 연어봉입니다.
여기다 손 집어넣을까요?
아, 이쁘다. 물리면 어떡하려고. 연어봉. 연어봉입니다.
힘들었어요. 암벽이에요. 왜 이렇게 찍는 거 맞나? 어디 갔어? 드론.
저기 있어.
드론이 보이시나요? 드론 날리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스릴 만점이세요? 아유, 예행 연습도 하시고. 여기는 연어봉입니다.
안착하는 거예요? 와, 드론이 내려옵니다. 우와, 신기합니다. 우와, 멋있습니다. 아, 예, 성공입니다.
연어봉을 뒤로 하고 신선봉 쪽으로 갑니다.
드론 날렸어요. 드론 기분 어때요?
<laughs> 기분은
같이 날아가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뭘 축하해?
드론을 한번 날리신 걸 축하합니다.
뭐 축하해?
이렇게 앉지도 못하겠는데 나무가
연어봉 표지석입니다.
연어봉이면 뭐합니까? 연어는 저 밑에 있는데.
가자.
물고기가 아직 도착을 안 해서 그래요. 다, 배는 다 차려놨는데 물고기가 오다가 저서 쉬어버렸어.
연어가
아, 힘들어서. 또 암벽 타야 되잖아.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암릉 내려가는 곳이야.
<gasps>
조심해서 내려가자.
내가 먼저 내려갈까?
그 지팡이 있잖아. 옆에서 끼워.
여기다 끼워.
끼우고, 그 손목 끼우고, 줄 잡고 잘 내려가.
자, 위로 가야 되네.
자, 자. 천태산도 갔던데, 뭐, 그 암릉 거. 산이 고약하네.
진짜 고약해, 이거, 씨. 어떻게 내려가지?
그거 던지야. 던지고 두 줄로 내려가. 두 줄 잡고 내려가, 뒤로.
발 디딜 데가 없어.
응.
아야.
자, 자, 자.
잠깐만.
응. 자, 잡아. 두 손 들어가겠어?
다 내려왔다.
아휴, 힘들다.
다리가 짧아가지고 긴 사람들은 내려오겠습니다. 여기는 인사하래요, 또. 애매하게, 애매하게.
애매하다.
애매하게 길이가 힘들어. 아, 손가락 약간 끓겼다.
한번 봐봐.
그.
아휴.
끓겼다. 아야, 있어요, 아야. 약 발라주세요.
아야했어.
네.
아휴.
아씨, 여긴 또 인사하라네.
일로 가. 아, 요 구간 내려오기가 상당히 고약하네.
발 아파.
힘들었어.
상처는 장갑 끼고 내려왔어야 되는데.
장갑 줄까?
장갑 있어? 없어, 길.
어떡하지?
여기로 가야지.
이야, 이거 소나무. 소나무가 예술입니다, 예술. 와.
송악해 놓은 것 같아.
예술 소나무.
옆으로 가네, 옆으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바위 틈에서 자라네. 이거 봐. 그지?
오, 이 바위 틈에서 자랐어.
바위 틈에서 자랐어.
야, 예.
뿌리를 어디로 갔냐?
예술이다, 예술. 바위 틈에서 어떻게 자랐지, 이게. 깨고.
이거 봐봐.
오, 와, 아까.
대단하지?
와, 나무 이쪽으로 내려와 있다.
그러니까. 저쪽으로 또 내려가지.
여기는 꼭, 뭐, 협곡 같습니다.
아씨, 뭐 너무 산이.
어서 오세요. 날씬한 사람 오겠네.
아휴. 뚱뚱한 사람 산에 온다 하니까 걱정.
올라오지 마, 여기. 와, 바람 많이 분다.
아이고, 다리야. 사람이 안 보이는데? 밧줄 타기 하는 게 사람 보여? 아, 저 매달려 있네, 한 사람.
연어봉입니다.
암벽 타기를 왜 한대요? 있다, 사람 있다. 왼쪽.
여기 있잖아.
있네. 그 숫자 옆에. 두 사람입니다. 있다, 사람 있다. 안 보여요.
연어봉에서 700m 올라온 지점입니다. 신선봉 800m 남았습니다.
제 성북이 800m밖에 없다고?
신선 800m 남았어.
사람을 유혹하고 있네.
연어봉 쪽에서 900m 왔습니다. 레포츠 공원은 1.5km 이쪽 레포츠 공원 가는 이제 방향입니다. 신선봉은 여기서 700m입니다.
아, 난 여기서 기다려야 되나?
아, 여기 또 암릉관 있네요.
아, 다리 지나갔네.
올라오세요. 여기도 올라가기 쉽네. 안녕하세요. 멋있어, 여기가.
아, 여 말고 마패봉이 멋있다.
아번에 그 양반들은 그 이화령에서 조령산 해가지고 신선 안봉 해가지고 이쪽으로 내려왔다.
방아를 튀어라.
아, 이게 방아다리야? 맞네.
818m. 곡식을 열심히 찌어. 근데, 가루가 될 것 같아.
방아다리. 저 앞에 보이는 게 조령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잘 따라오네.
오늘 낙오자 3명 왔습니다.
가자.
우리는 가는 데까지 갑니다.
한번 가보자, 한번. 힘들어. 뭐 어디로 내려가야 돼? 아, 일로 내려가야 되네.
새로 와. 일로 가는 길이 있어?
네?
일로 가는 길이 없는데. 일로 가야 돼. 일로 와, 일로. 저 뒤에 조심해야 된다, 이거. 이거 누르다가.
아이고, 가만히 있어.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말고. 하늘이 엄청 이쁘다. 저 멀리 보이는 저수지가 수옥정입니다. 그 밑에가 수옥폭포. 여기는 바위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힘이 들어요. 자, 드론을 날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위로 올리세요. 날라라 드론.
저 뒤에 조심해야 된다. 잘 봐.
안돼, 뒤 앞에 들어가.
여기 잘 봐.
알았어.
네. 위험하니까.
알았어요.
뒤에도 몸으로 해.
왜? 안전이 최고입니다. 날라라 드론. 오, 올라갑니다. 예. 슝. 멋있습니다. 야, 오, 좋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흔들리는 겁니까? 흔들흔들하네요. 저쪽에 멀리 보이는 게 신선봉입니다. 바위에다가 분재를 해놨습니다. 멋있습니다. 조심조심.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됐어.
내려. 조심.
또.
잘 잡어. 조심해서.
또.
성공!
올라오세요. 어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올라와.
까꿍. 힘들어요.
올라와.
우리도 도중 하차합시다. 아야, 힘들다.
힘들어. 가자, 일로. 연어봉에서 1.3km 온 지점입니다. 여기서 레포츠 공원은 1.7km고요. 신선봉은 800m입니다. 이 길이 신선봉 가는 길입니다. 저도 오늘 신선봉은 가지 않겠습니다. 집사람이 많이 힘들어 해가지고 막바로 이쪽 레포츠 공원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보여.
일로 가면 돼.
0.8km라고. 아까 저기가 0.8km, 1.7km 했는데.
거짓말인가 봐.
1.7km인가 봐.
조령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내려갑니다. 이 길은 사람이 많이 안 다녀서 낙엽이 그대로 있습니다. 좀 미끄럽고 등산로가 확실하게 표시가 안 납니다. 천천히 내려와.
낙엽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람이 많이 안 다녀가지고 미끄럽기도 하고,
이렇게 가팔.
여기는 등산로가 안 보입니다. 낙엽이 쌓여가지고 사람 많이 안 다니는 듯 진짜.
가끔가다가 우공이 안내를 해요.
잘못하면은 혼자 잘못 들어오면은 뭐 길을 잃은 거로 착각할 수도 있겠네요. 뭐 쫑알쫑알해. 어?
아니, 현재가 그럴 때 동화에 보면 새엄마가 버렸을 때 애들이 하얀 조약돌을 뿌려갖고 집에 찾아오잖아.
어. 어. 아. 아, 그래서 동화.
아.
여기 신선봉 가기 전 삼거리에서 신선봉 안 올라가고 바로 내려왔는데, 조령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내려왔는데, 거기가 이정표가 있었는데 중간에 내려가다 보니까 사람이 다니는 흔적이 거의 없고 낙엽이 쌓이고 막 길도 끊겨 있고 가끔 뭐 리본 한 개씩 나타나는데 또 길도 끊겨 이래가지고 거의 뭐 길을 개척하다시피 내려왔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한 휴양림 한 300, 한 500m 내려오니, 저 가까이 내려오니까 이제 정규 등산로가 보이는군요. 아, 이 길이 혼자 오면은 길을 잃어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쪽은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고 이정표도 제대로 안 돼 있고 막 길은 찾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 등산 지도 켜가지고 보고 가면서 그렇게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자연휴양림, 조령산 자연휴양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알바도 하고 그렇네요. 네, 이런 데는 혼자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길을 잃어버리거나 잘못 들으면은 고생 좀 하겠습니다. 조령산 자연휴양림 표지석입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연풍세제 옛길 조령산관문, 여기서 1.5km 약 30분 소요됩니다. 조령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내려왔는데 그 내려오는 길이 상당히 뭐 등산로가 잘 안 돼 있어요. 막 낙엽, 막상 이제 휴양림 쪽으로 내려와 보니까 그 길이 등산로가 폐쇄된 등산로로 돼 있어요. 출입 금지가 돼 있고 뭐 전혀 우리는 몰랐으니까 중간에 내려오는 길이 그 폐쇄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쪽 등산로를 이용 안 하다 보니까 그 등산로는 나 있지만은 낙엽 쌓이고 그래가지고 표시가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좀 고생 좀 했습니다. 자, 이제 연풍 레포츠 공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참 걸어가야 돼요.
네, 아스팔트 길을 한 1km 걸어가야 레포츠 주차하는 레포츠 공원까지 갑니다.
30분 더 걸어야 되는데요.
나왔어요.
그 가왔어요 소리 이제 안 쏘가요.
레포츠 공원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이거 봐봐. 다 다슬기잖아.
물 엄청 켰다요.
이거 봐. 다 다슬기잖아.
아, 여기 있어?
응. 다슬기.
두 개 잡았네?
어. 많아, 여기.
<gasps> 어우, 시원해. 와.
아, 몰라. 일단 발만 담궈. <coughs> 아, 시원하다. 아, 발이 너무 아팠어. 열나가지고. 아우, 발 시려. 아우, 시려. <coughs> 얼음물이다. 응?
아, 이 꽃이 되게 이쁘네. 뭔 꽃이지, 이거. 벌도 있고.
아이, 발이 시원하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발이 열이 나가지고.